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이번에 한탕 제대로 할지는 우리 능력에 달렸어.
네, 감사합니다.
나한테 찍혔어.
안 돼!
스피드가 파워를 이긴다고.
손에 있는 이 녀석은 장식품이 아니다.
First blood!
아, 제가 방송 안 할 리가 없죠.
볼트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풀숲을 조심하라.
조심해야겠다. 뭐라 될 텐데.
나한테 찍혔어.
후퇴하라.
어딜 가시나?
마루크리우스 처치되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샷? 뭐야, 이거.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지.
도망칠 때는 폭풍의 망치!
호잇!
적이 사라졌다.
와, 이거 진짜 좋다. 구르자마자 바로 되는 거.
스피드가 파워를 이긴다고!
그거 모르겠어요. 그리고 계산을 저는 안 해봐가지고. 그니까 그냥 다이아로만 현질로 하면 60레벨은 그냥 바로 되지.
침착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돈 많은 사람도 그냥 60레벨 바로 사버리잖아.
즉각 즉결.
그러니까 그냥 그거 상관없이 그냥 다이아로 싹 다 지르면 돼.
볼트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지원 간다.
모르겠네요, 얼마일지는.
즉각 즉결.
이번 성전 저는 별로. 저는 별로라고 생각해서 안 샀어요. 이 아이디 말고는.
적이 사라졌다.
그러니까 60렙까지 찍는 거. 그 가격을 얘기하는 거야. 한 방에. 다이아로만.
이번에 한탕 제대로 할지는 우리 능력에 달렸어.
아, 오멘 스킨은 진짜 괜찮지. 그거는 가지고 싶을 정도로 이쁘긴 하죠.
내 총알은 눈이 달렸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가, 나, 쎄, 임마.
여우 무시하냐? 이래봬도 육식동물이거든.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라졌다.
도망칠 때는 구본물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무시하지 마, 임마. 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딜 가시나?
이게 무시하냐?
나한테 찍혔어. 스피드가 파워를 이긴다고. 폭풍의 망치!
무시하지 마, 임마. 일로와. 그때 축구 영상 잠깐 틀어가지고.
즉각 즉결. 벨덤을 지원하라.
아, 거지 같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번에 한탕 제대로 할지는 우리 능력에 달렸어.
가라, 피닉.
볼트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후! <laughs>
네.
나한테 찍혔어.
적군 방어탑을
이혜영님 추천
여우
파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시하냐? 이래봬도 육식동물이거든.
그러니까 잠깐 그거 뭐지? 제가 착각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아프리카는 그게 저작권이 없거든. 그러니까 그 송출 그걸 사가지고 상관이 없었는데 내가 그걸 생각을 못했어.
스피드가 파워를 이긴다고.
유튜브까지는.
어딜 가시나?
아프리카가 당연히 이제 그건 줄 알고
슬레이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 없이 딱 틀었는데 이게 뭐야, 유튜브도 틀어져 있네. 그래가지고 유튜브 그냥 아프리카 상관없는데 유튜브가 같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칠 때는 두고 온 걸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어쩔 수 없죠 뭐.
이번에 한탕 제대로 할지는 우리 능력에 달렸어.
연속킬 저지.
볼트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뭐 영상 올리는 게 정지가 아니니까 좀 다행이긴 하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유튜브요? 원래는 뭐 한 9월까지지. 9월 3일인가 풀릴걸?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 한번 번져서 밀고 뒤지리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3개월이야, 3개월. 3개월 정지. 거기는 씨발 얄짤 없더라고. 그냥 경고 없이 그냥 3개월 바로 팍.
예, 피리님이 돌아오셨다.
적이 사라졌다.
도망칠 때는 두고 온 걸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결. 적이 사망했습니다.
<laughs>
적 워리어. 즉각 즉결. 연속킬 저지.
제대로 할지는 우리 능력에 달렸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봤어? 여포?
후퇴하라.
여포 녹는 거 봐. 이거 그냥 바로 굴러가야겠네.
너무 무시하냐?
아, 맞추자마자 구르니까 그냥 뒤지잖아.
이래봬도 육식동물이거든.
어? 맞추자마자 굴러서 궁 쓰고 평타 존나 때리던가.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콤보 알아냈다. 어? 피닉 콤보.
어딜 가시나?
어차피 이번 스킬을 맞추면은 그 표식이 터지니까.
볼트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오케이, 오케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콤보 알아냈어.
즉각 아군이 즉결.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야, 저거 개반데?
침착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야, 흡활 반칙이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그건 아니지 않아? 당황스럽네.
지원 간다.
예, 이리님이 돌아오셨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나한테 찍혔어. 어딜 가시나? 도망칠 때는 두고 온 걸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워리어.
찍혔어.
적 워리어.
이번에 한탕 제대로 할지는 우리 능력에 달렸어.
적 더블 슬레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복싱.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너무 무시하냐? 레벨이 육식동물이거든.
날 때리는 거, 이 새끼는. 빼빼빼빼빼빼! 초기화시켜야 돼. 초기화 됐냐?
<laughs>
즉각 즉 그렉을 공격하라.
저게, 존나 단단해져가지고, 상향 먹어서 <laughs> 존나 세졌거든요? 못 잡을걸?
적이 사라졌다.
스피드가 파워를 이긴다고. 어딜 가시나?
적 로드레이드!
볼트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후퇴하라. 상대의 힘만 빼고 싸우지 마라. 적 킬링 머신!
와, 무라드 안 뒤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무라드를 추격하. 레전!
야야, 피, 흑발이야! 아, 씨발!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애들 던지는 거 봐. 진짜 미쳤네. 존나 수준급이네, 씨발, 던지는 거.
후퇴하라. 아군 방어탑이 기다려 파괴되었습니다.
용님이 돌아오셨다.
곧 도착한다.
왜 그려.
폭풍의 망치!
궁에 크리 터져가지고 존나 세. 아, 나도 사나도 살까?
나한테 찍혔어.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적 레전!
야, 왜 던지는데, 도대체.
도망칠 때는 두고 온 걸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왜, why, 왜, why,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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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던지는데, 왜, 어? 아우, 마르가 저 템트리, 씨발, 진짜. 어? 아, 얼마 봉돌이들, 씨발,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누가 만들었냐, 저거, 진짜 템트리.
스피드가 파워를 이긴다고.
아, 존나 개혐오스럽네. 씨발.
침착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아유, 혐오 그 자체야, 저 템트리.
나한테 찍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즉각 즉격.
마린 크레이더스.
심연에 빠졌습니다.
겨우 무시하냐? 이래봬도 육식동물이거든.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후퇴하라. 상대의 힘만 빼고 싸우지 마라.
폭풍의 망치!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여보.
볼트도 이 몸은 못 따라온다는 말씀.
여보, 안 돼, 나한테. 저리 가.
저 레전드! 기다려!
한번 신발을 바꿔야 돼.
곧 도착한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번에 한타를 제대로 할지는 우리 능력에 달렸어.
후퇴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 잡았다염!
적이 사망했습니다.
야, 나 할 만큼 했다, 진짜 나는. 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얘들아, 나 잘하고 있잖아. 왜 그래? 정신 차려!
파괴되었습니다.
뭐, 이 새끼야! 족같은데 어쩌라고, 이씨! 니가 더 족같아, 이 새끼야! 뭐, 불만 있어? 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방송 보고 있네, 이 새끼? 대답하는 거 보니까.
기지로 돌아가겠다.
야, 부가 뺐어, 부가 뺐어! 게이득. 아! 나랑 소통이 되냐? 씨발, 존나 웃기네.
느껴지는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우리 달봉이 큰일 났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안 돼, 제발. 얘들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Double slay.
오, 나이스!
이리님이 돌아오셨다.
Triple slay.
그렇지, quadra! 가자! 가!
Quadra slay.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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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스피드가 파워를 이긴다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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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어.
나한테 찍혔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laughs> 좋았어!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승리!
바로 궁 끌어와가지고. 좋았어.
야, 피닉 재밌는데? 피닉 재밌네? 잠깐만. 이거 피닉 계속 할까? 개꿀잼인데요? 암살자가 됐어, 암살자가.